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도서관의 책 유튜브의 신 총정리 시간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 알아야 할 중요한 것들. 내가 입이 닳도록 말하고 또 말하는 유튜브 성공 비결은 아주 간단하다. 생방송 말고 편집 방송으로 시작하되 내가 관심 있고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지속 가능한 콘셉트로 기획해 일주일에 최소 두 편씩 일 년간 꾸준히 업로드하라. 말은 간단하지만 막상 해보면 쉬운 일이 아니다. 일단 일주일에 두 편씩 지치지 않고 동영상을 제작하기란 쉽지 않다. 그래서 인기에 편승하는 핫한 아이템만 따르기보다 자신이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야로 채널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나는 현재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생방송을 통해 매일 밤 일에서 이만 명에 달하는 시청자를 만나고 있다. 그리고 유튜브에 올리는 편집 영상은 매일 백만 조회수를 기록한다. 삼성동에 있는 내 방에서 생산한 콘텐츠를 전 세계가 함께 소비한다. 따로 마케터를 두지 않아도 전 세계 광고가 내 콘텐츠에 붙는다. 이는 가히 유통의 혁명이라 할 만하다. 사람들의 관심사와 취미는 무한대로 늘어나기 시작했다. 티비를 틀면 채널 수백 개가 나오지만 다양한 욕구를 지닌 사람들의 취미와 관심사의 종류는 그 숫자를 훨씬 웃돈다. 그렇다면 누가 이토록 다양한 취향을 감당하고 담아낼 수 있을까? 바로 일 인 브랜드다. 유튜브로 일 인 브랜드화 하기. 오직 돈 버는 것이 일 인 브랜드의 절대 목적이 되면 성공하기 어렵다. 내 소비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으로 소비자에게 보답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삼자. 그러면 일 인 브랜드가 망할 일은 절대로 없다. 월급의 십 퍼센트만 투자하면 창업은 망해도 인생까지 망하진 않는다. 그러니 용기를 내보자. 내 가치와 능력을 면접관 앞에서만 증명하지 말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스스로에게 증명해보자. 성급히 직장을 때려치우면 안 되는 이유. 지금 일 인 크리에이터에 도전하는 초보자는 직장을 그만둘 이유가 전혀 없다.
유튜브에 편집 영상을 올리는 일은 직장에 다니면서도 충분히 가능하다. 주말 딱 이틀만 투자하면 촬영부터 편집, 업로드 예약까지 끝낼 수 있고 그 정도 투자로도 자기 가능성을 충분히 시험할 수 있다. 그럼 사표는 언제 던지느냐고? 기준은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기준이 무엇이든 크리에이터로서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한 상태에서 더는 직장 업무와 병행이 불가능해지는 시점이 바로 사표를 던질 때다. 그 전까지 사표는 내 마음속에서만 쓰는 걸로 하자. 주말 이틀 투자하여 유튜버 되기. 완벽주의를 고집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다. 완벽한 콘텐츠가 아니어도 된다. 일단 만들어 올리고 피드백을 받고 또 만들어 올리고 피드백을 받으면 된다. 이 과정을 통해 시청자가 바라는 바를 알게 되고 자기 실력도 점검하면서 콘텐츠 질이 점점 향상된다. 내가 제안하는 일 인 미디어 루틴은 이렇다. 일주일에 오 분짜리 동영상 두 개를 촬영 편집하여 하나씩 업로드하는 것을 목표로 일주일 스케줄을 구성한다. 일단 평일에는 기획을 한다. 직장 또는 학교에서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그때그때 간단하게 메모하자. 내가 직장을 그만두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평범한 직장 생활에서 의외로 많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획안이 완성되면 주말 이틀 동안 촬영과 편집을 한다. 오 분짜리 동영상 하나를 만들려면 준비 한 시간, 촬영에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면 된다. 토요일은 촬영을 몰아서 하고 일요일은 편집을 한다. 이렇게 동영상 두 개를 완성했으면 업로드 예약을 걸어둔다. 신규 동영상의 업데이트 요일과 시간을 미리 정해두면 고정 구독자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기 가치를 스스로 만들고 증명하는 사람들. 세상의 규칙, 성공의 공식이 달라졌다. 직장이 내 평생을 보장할 안전망이 되지 못한다면 더는 단 하나의 직장에 목맬 이유도 싫은 일을 억지로 할 이유도 없다. 이제는 일자리를 구할 게 아니라 스스로 일거리를 만들어야 한다. 내가 속한 회사나 직위에 기댈 게 아니라 스스로가 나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
의사뿐 아니라 변호사, 회계사, 펀드 매니저, 헤어 디자이너, 건축가 등 전문직 종사자들이 팟캐스트나 유튜브 등 일 인 미디어 플랫폼을 활용하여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다. 자기 전문 분야를 꾸준히 공부하고 성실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이제 자기 능력을 적극적으로 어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다. 자기 자신을 브랜드로 만들지 않으면 연예인이든 전문직 종사자든 생존이 어려운 건 마찬가지다. 그런 의미에서 일 인 미디어는 전문직 종사자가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확실하게 정립하고 자기 능력을 증명하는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다. 연예인이든 전문직 종사자든 주부든 학생이든 누구에게나 브랜드가 필요한 시대다. 일 인 브랜드를 잘 구축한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발휘하며 스스로에게 가치를 부여한다. 불황에도 스스로 일거리를 창출하고 창의적인 사고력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한다. 가장 나다운 모습으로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신나게 일한다. 독창적인 일 인 브랜드 만들기. 만일 나만의 독창적인 일 인 브랜드를 만들고자 한다면, 본업 말고 또 다른 직업을 찾고 싶다면 요즘 어떤 직종이 잘 나가는지, 어디로 돈이 몰리는지 주변을 두리번거릴 게 아니라 나 자신부터 들여다보아야 한다. 내가 지금까지 해온 쓸데없는 짓은 무엇인가? 남들 눈에 한심해 보일지라도 내가 순수한 기쁨을 느끼며 몰입해온 일은 무엇인가? 분야는 내가 좋아하는 것에서 골랐으니 직종은 잘하는 것에서 고르도록 하자. 아무리 내가 영화를 좋아한다고 해도 글을 잘 못 쓴다면 영화 전문 기자로서 행복할 리 없다. 마찬가지로 타인을 서툴게 대하는 사람이 마케터로 일하기도 쉽지 않을 것이다. 덕업일치의 첫 단계는 일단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발견해 덕후가 되는 것이다. 두 번째 단계는 그 분야를 즐길 때마다 나라면을 대입해 통찰력을 키우는 것이다. 세 번째 단계는 그 분야에서 내 특기를 살려 일하는 것이다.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의 컨버전스를 시도하라는 뜻이다.
디지털 플랫폼은 이십일 세기 유리구두이다. 지난 이천십사 년 유학 경험도 없고 국내 대기업 입사에도 실패한 평범한 대학생이 애플 디자이너로 전격 발탁되어 화제를 모았다. 김윤재 씨는 평소 여행 관련 아이콘을 디자인하는 걸 좋아했고 자기 창작물을 디자인 사이트 비핸스에 꾸준히 올리고 있었다. 마침 존 마에다라는 유명 그래픽 디자이너가 김윤재 씨의 디자인을 눈여겨보고 이를 자기 트위터에 소개한다. 이 일을 계기로 애플을 포함한 미국 유수 기업의 러브콜이 쏟아지기 시작한 것이다. 만일 김윤재 씨가 자기 창작물을 혼자 간직하고 있었다면, 디지털 플랫폼에 공개하지 않았다면 애플에서 그의 잠재력을 알아보았을 리 없다. 비핸스라는 디지털 플랫폼이 김윤재 씨에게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 기회를 주었다. 그야말로 신데렐라의 유리구두 역할을 한 셈이다. 세상이 내 재능을 몰라준다고 한탄하는 시대는 갔다. 재능이 있고 그것을 디지털 플랫폼에서 제대로만 보여준다면 기회는 반드시 온다. 그런 의미에서 디지털 플랫폼은 이십일 세기 유리구두이다. 유리구두가 신데렐라를 궁전으로 안내했듯이 디지털 플랫폼은 우리를 새로운 기회, 전과는 전혀 다른 삶으로 이끌 것이다. 디지털 플랫폼에 콘텐츠를 올려봤자 별 소용 없었다고 하소연하는 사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겨우 한두 달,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콘텐츠를 만들어 올린 게 전부인 경우가 많다. 반응을 기대하려면 최소한 일 년은 정기적으로 업로드를 해야 한다. 콘텐츠의 내용과 형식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유튜브 동영상을 예로 들면 일주일에 최소 두 번은 콘텐츠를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일 년 이상 꾸준히 해야만 비로소 조금씩 반응이 온다고 보면 된다. 나는 청소년들에게도 디지털 플랫폼을 권하고 싶다. 일단 글, 그림, 사진, 동영상 등 다양한 종류의 콘텐츠를 만들어보는 것 자체가 창의력 훈련이다. 비싼 돈 들여 창의력 학원을 보낼 필요가 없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창작물을 디지털 플랫폼에 공유하면서 얻는 성취감이다. 일 인 미디어에 대한 오해와 이해. 첫 번째 오해. 일 인 미디어는 무조건 생방송이다. 일 인 미디어에는 생방송을 진행하는 비제이뿐만 아니라 편집 동영상을 올리는 기획자 형태도 있다.
아마도 생방송 초보자는 방송 내내 오디오를 비지 않게 하는 데만 해도 진땀을 흘릴 것이다. 반면 편집방송은 생방송과 달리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다. 불특정 다수 앞에서 서너 시간 동안 주절주절 떠들어댈 끼가 없어도, 악성 댓글에 쿨하게 대처할 순발력이 없어도 괜찮다. 심지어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도 말주변이 없어도 상관없다. 편집이라는 요술 지팡이가 있으니까. 두 번째 오해, 크리에이터는 연예인 지망생이다. 일 인 미디어가 공중파의 아류가 아닌 것처럼 크리에이터도 연예인이 아니다. 크리에이터에게 연예인이 되고 싶냐고 물으면 아마 열이면 열 아니라고 대답할 것이다. 일 인 크리에이터는 연기자라기보다 기획자다. 방송에 직접 출연하니 연기자라고도 할 수 있지만 방송 기획부터 편집에 이르기까지 자기 관심사에 따라 자기 색깔대로 결정하고 이끌어간다는 점에서 기획자에 가깝다. 세 번째 오해, 일 인 미디어는 인지도가 있어야 성공한다? 유튜브는 기획력 싸움이다. 콘텐츠가 참신하고 기발하고 재미있지 않으면 시청자들은 가차없이 떠난다. 기획력 없이 인지도만 믿고 일 인 미디어에 뛰어든다면 제 아무리 잘나가는 연예인이라도 결코 성공할 수 없다. 나만의 콘텐츠를 만드는 기획력. 첫 번째, 성공하는 콘텐츠의 기본 조건, 채널 정체성. 일 인 미디어 초보자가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가 메인 기획 없이 채널 정체성을 고려하지 않은 채 닥치는 대로 이런저런 콘텐츠를 올리는 것이다. 채널 정체성을 지키며 일관성 있게 콘텐츠를 만들어 가야 한다. 일관된 정체성 없이 이런저런 콘텐츠를 두서없이 올리는 채널에는 구독자들이 신뢰감을 갖기 힘들다. 두 번째, 채널 시청자의 연령대와 특성을 확실히 정하라. 채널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내 채널을 누가 소비하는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 시청자 연령대를 설정하는 일이 특히 중요하다. 연령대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콘텐츠 내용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다.
세 번째, 정체성이 다른 콘텐츠는 다른 채널에서 소화하자. 만일 중간에 크리에이터의 취향이 바뀌거나 애초에 채널 정체성이나 타깃 연령을 잘못 설정해 노선 변경이 필요하다면 차라리 다른 채널을 하나 더 만드는 편이 낫다. 같은 채널에 정체성이 다른 콘텐츠를 뒤섞는 것보다 아예 채널을 따로 만들어 분리해야 한다. 콘텐츠 기획력이란 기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뚜렷한 정체성을 의미한다고 봐야 한다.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우직하게 정체성을 지키는 채널이 성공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중요한 것은 단발적 성공이 아니라 그것을 지속하는 것이다. 지속 가능성, 좋아해야 오래 한다. 일 인 미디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채널 정체성이라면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성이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좋아하는 일, 아무리 돈을 써도 아깝지 않고 아무리 오래 해도 힘들지 않은 일로 콘텐츠를 만들어야 지치지 않고 오래 할 수 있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해서는 성공할 수 없는 분야가 바로 일 인 미디어다. 성공한 크리에이터가 좋아 보이는 것은 단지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기 때문이다. 동영상 편집을 위한 가장 핵심적인 다섯 가지. 첫 번째, 전체 길이는 오 분 이내, 초반 삼십 초가 기회다. 삼십 초 내에 어떤 이야기가 전개될지, 재미 포인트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주라는 뜻이다. 두 번째, 주제보다 소재에 집중하라. 공중파처럼 기승전결 다 거쳐서 주제의식을 선명히 드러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버리자. 유튜브 동영상은 주제보다 소재가 더 중요하다. 세 번째, 돌발성, 즉흥성을 잘 살려라. 시청자는 다양성을 원한다. 공중파처럼 매끄럽게 구성한 고만고만한 내용보다는 다소 거칠고 투박해도 새롭고 신선한 내용을 보고 싶어 한다. 네 번째, 생방송 편집 영상은 채팅창이 생명이다. 다섯 번째, 저작권에 주의하라. 시청자와 공감하고 친근함으로 다가서는 소통. 현대인은 자의 반 타의 반으로 외롭게 산다. 사람들과 부대끼는 건 싫지만 외로운 것도 싫다. 그래서 나를 덜 노출하면서 사람들과 편안하게 소통할 방법을 찾는다. 현대인의 이런 심리를 가장 잘 충족하는 매체가 바로 일 인 미디어다.
유명 크리에이터에게는 반드시 팬덤이 있다. 최근 열린 고척돔 다이아 페스티벌 이천십칠에는 무려 사만 명에 이르는 팬들이 운집했다. 이 정도면 가히 톱스타급 팬덤이다. 크리에이터에게 팬덤이 있는 이유는 소통 때문이다. 소통이 생명인 일 인 미디어의 특성상 크리에이터 팬덤 형성은 반드시 일어나는 현상이다. 유튜브 편집방송에 달아주는 시청자 댓글은 많은 도움이 된다. 어떤 부분이 시청자들에게 어필했는지, 혹시 내가 실수하거나 본의 아니게 시청자에게 불쾌감을 준 일은 없는지 내 방송과 진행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기회를 준다. 시청자와 소통하는 것과 시청자에게 휘둘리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시청자 의견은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되 그것이 나를 위한 조언인지 상처 주기 위한 비방인지는 잘 구별해야 한다. 유튜브 수익, 후원이 아닌 광고가 답이다. 생방송 후원금을 쉬운 돈이라고 생각하면 큰 코 다친다. 구글 광고 시스템은 굉장히 정교하고 복잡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어떻게 채널을 운영해야 높은 광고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조회수를 올리고자 자극적인 콘텐츠를 올리는 것보다는 높은 충성도를 꾸준히 유지하는 채널로 만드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이다. 유튜브는 수익 창출 기준을 기존보다 엄격하게 강화했다. 기존에는 채널 조회수가 총 일만 건이 되면 누구라도 수익 창출 신청을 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 구독자 수 천 명 이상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수익 창출이 가능하도록 방침을 바꾸었다. 이는 신뢰도 높은 채널에만 광고 수익을 주겠다는 뜻이다. 구독자 수를 꾸준히 늘리는 것만이 장기적인 수입을 보장받는 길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극적이고 단발적인 콘텐츠로 한탕을 노리기보다는 이탈하는 구독자가 없도록 자기 채널 정체성을 잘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다. 무엇보다 양질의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생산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일 인 브랜드 시장이 커야 나도 큰다. 우리나라 일 인 미디어 시장은 빠른 속도로 진화 발전하고 있다. 이천십칠 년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다이아 페스티벌 이천십칠 행사만 해도 약 사만 명의 관람객을 끌어모았다. 일 인 크리에이터도 많아지고 있지만 무엇보다 인터넷 방송 소비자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다는 증거다.
나는 일 인 미디어 시장을 제로섬 게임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세상 모든 일 인 크리에이터들이 내 동반자다. 일 인 미디어 시장을 키우고 함께 성장할 동반자. 그럴 사람이라면 나는 누구라도 응원한다. 지금도 좋은 크리에이터가 많지만 앞으로도 평판 좋고 유쾌하고 잘나가는 일 인 크리에이터가 더 많아지면 좋겠다. 더 높이 도약하려면 지금 밟고 선 땅부터 다져라. 더 좋은 사람들, 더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일 인 미디어 일자리로 몰려들었으면 좋겠고 더 큰 광고 시장이 일 인 미디어를 향해 열렸으면 좋겠다. 일 인 미디어에 대한 신뢰가 더 견고해지고 관심이 더 커진다면 앞으로 유튜버들이 벌일 모험의 기반이 더 커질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더 높이 도약하기 위해 지금은 내가 밟고 선 이 땅을 더 단단하게 다져야만 한다. 협업, 새로운 업의 방식. 일 인 미디어 협업에 좋은 사례가 있다. 미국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서 바이올린을 켜면서 춤을 추는 퍼포먼스를 선보인 린지 스털링은 심사위원들에게 지독한 혹평을 받았지만 지금은 유튜버로 유명해져 음반을 내고 해외 공연을 다닐 정도다. 뮤직비디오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다른 유튜브 제작자와 협업을 한 동영상이 유튜브에서 화제를 모았기 때문이다. 연예인에게 연예기획사가 있다면 크리에이터에게는 엠씨엔이 있다. 엠씨엔은 크리에이터의 마케팅, 저작권 관리, 콘텐츠 기획 및 유통, 교육, 수익 관리 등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 수익을 거두는 미디어 사업자다. 엠씨엔에서 크리에이터의 가능성을 보고 스카우트 제의를 하기도 하지만 크리에이터가 엠씨엔 측에 가입 신청을 할 수도 있다. 크리에이터가 엠씨엔 측에 가입 신청을 다시 엠씨엔에서 크리에이터의 가능성을 보고 스카우트 제의를 하기도 하지만 크리에이터가 엠씨엔 측에 가입 신청을 할 수도 있다. 가입 신청은 대개 각 회사 홈페이지에서 받고 있다. 이제 막 크리에이터에 도전하는 신인에게 가장 필요한 자질은 무엇일까? 바로 글로벌 능력이다. 내가 유튜브 플랫폼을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낀 것은 한국이라는 시장이 정말 좁다는 사실이었다.
인구와 자원이 부족한 우리나라가 경쟁력을 가지려면 개성과 창의력을 가진 인재를 양성해야 하고 크리에이터야말로 그런 인재라는 것이 내 생각이다. 일 인 미디어는 한순간 유행이 아니라 기술 발전과 일 인 브랜드에 대한 현대인의 욕구가 맞물려 흐르는 거스를 수 없는 물결이다. 무엇보다 나는 일 인 미디어가 개인의 발견이라는 면에서 가치 있다고 생각한다. 그간 수많은 개인이 자기 취향과 취미를 호주머니 속에 꾸깃꾸깃 처박아 두고만 있었다. 가끔 호주머니 속에 손을 넣어 만지작거려 보기는 해도 이것을 꺼내어 내보일 생각은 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일 인 미디어라는 커다란 흐름이 수많은 개인의 호주머니에 갇혀있던 취미를 세상 밖으로 소환하고 있다. 지금 당장 호주머니 속에 손을 넣어보라. 무엇이 만져지는가? 대도서관이 그랬던 것처럼 그 누구라도 자기 호주머니에 숨겨둔 가능성을 활용해 일 인 미디어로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바로 이것이다. 쫄지 마세요. 일단 찍고 올려보세요. 대도서관과 함께 만드는 유튜브 대박 콘텐츠. 유튜브에는 다양한 분야의 채널이 아주 많다. 그렇다고 이 각각의 분야를 레드오션이라고 할 수는 없다. 유튜브의 묘미는 시청자가 자기 관심사를 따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런저런 채널로 옮겨 다니는 데 있다. 따라서 누군가의 요리 채널이 잘 된다는 것은 내 구독자를 빼앗겼다는 뜻이 아니라 내 요리 채널도 잘 될 수 있다는 뜻이다. 그런 의미에서 유튜브 사전에는 이미 늦었다는 말은 없다. 유튜브는 늘 지금 도전해도 늦지 않다. 첫 번째, 기획하기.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이어야 한다. 살림, 육아, 교통, 부동산, 인테리어, 쇼핑 등 다양한 분야에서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것을 하나 선택하자. 다음, 구독자를 꾸준히 늘려가려면 내 채널만의 독특한 시그니처 콘텐츠, 즉 메인 기획이 있어야 한다. 메인 기획을 정할 때는 지속 가능성을 고려해야 한다. 다음으로 시청자 연령대를 정하고 기본 콘셉트를 정한다. 부러움과 동경을 자극하는 워너비 콘텐츠를 만들 것인지, 친근함과 공감을 이끌어내는 일상 콘텐츠를 만들 것인지 먼저 결정한다. 업로드 주기는 편한 대로 해도 좋지만 일주일에 두 개 이상은 반드시 업로드해야 한다. 기획안을 간단히 작성한 후에 영상 길이를 결정한다. 모든 콘텐츠를 반드시 똑같은 길이로 통일시킬 필요는 없다. 하지만 몇 분짜리 영상을 만들 것인지는 미리 정해두어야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 아이템에 따라 다르지만 삼에서 오 분 이내가 가장 좋고 길어도 십 분을 넘기지 말아야 한다.
두 번째 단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할 것들. 카메라. 초보 유튜버라면 카메라는 스마트폰 하나로 충분하다. 다음, 실내 촬영을 위한 삼각대, 조명, 마이크, 그리고 편집용 컴퓨터와 편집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세 번째, 편안하게 재미있게 스스로 즐기면서 촬영하기. 가급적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 목소리 톤을 살짝 높이고 리듬감 있게 말해야 시청자가 지루하지 않다. 그리고 정보도 잘 전달된다. 네 번째 단계, 시청자를 사로잡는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마법, 편집. 인기 콘텐츠는 무언가를 자꾸 더하기보다는 불필요한 걸 잘 덜어내는 데 핵심이 있다. 가능하면 자막도 넣어주는 것이 좋다. 대사의 경우에는 무조건 자막으로 넣는다. 다섯 번째, 업로드. 썸네일과 제목이 중요하다. 제목은 호기심을 자극해야 하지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썸네일은 동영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부분을 고르는 것이 좋다. 여섯 번째 단계, 트렌드를 활용해 노출하기, 마케팅. 트렌드에 맞는 검색어를 설정하면 채널 홍보에 도움이 된다.